안녕하세요. 글로벌 밀리터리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은 Moscow, Tehran Advance Plans for Iranian Designed Drone Facility in Russia 라는 제목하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광범위하게 사용하고 있는 이란제 샤헤드 백삼십육 드론을 육천 기 이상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러시아 내에 건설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최근 많은 국내 언론에서 월스트리트 저널을 인용하여 관련 기사를 일제히 보도하였는데 우선 월스트리트 기사 원문을 번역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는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러시아와 이란, 러시아 내에서 이란이 설계한 드론 생산 시설 건설 추진. 두 나라의 군사적 파트너십이 심화되고 있으며 이는 서방의 경보를 보내고 있다. 모스크바와 테헤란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위해 이란이 설계한 드론을 최소 육천 기 이상 생산할 수 있는 새로운 공장을 러시아 내에 건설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는 양국 간의 협력이 심화되고 있다는 최근의 신호라고 미국과 협력하고 있는 서방의 관계자들이 밝혔다. 새로운 군사 동맹의 일환으로 이란의 고위급 대표단이 러시아로 날아가 공장 예정지를 방문하였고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한 세부 사항에 대해 검토했다고 서방의 관계자들은 밝혔다. 또한 서방 관계자들은 러시아와 이란 두 나라가 우크라이나의 대공방어망에 새로운 도전을 제기할 수 있는 보다 빠른 드론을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이란은 우크라이나 군과 민간 목표물을 타격하는 데 사용하고 있는 수백 대의 드론을 이미 러시아에 제공했다고 미국 관리들은 밝혔다. 또한 바이든 행정부는 러시아와 이란이 본격적인 방위 동반자로 발전하고 있다고 경고했다. 백악관은 러시아가 연말까지 이란으로 전투기를 보낼 의도하에 러시아 전투기를 조종할 이란 조종사를 훈련시키고 있다고 밝혔다. 지난 십이월 백악관은 러시아와 이란이 러시아 내에 공동 드론 생산을 건설할지에 대해 검토하고 있다고 경고한 바 있다. 미국과 협력 중인 서방 관계자들은 지난 이월 오일 이란 대표단이 모스크바에서 동쪽으로 구백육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러시아 내 타타르 공화국의 도시 옐라부가를 방문하면서 협의가 구체적인 계획으로 변화되었다고 말했다. 또한 이란 대표단은 빈 공장 부지를 둘러보았는데 양국 지도부는 이 부지에 최소 육천 대 이상의 드론을 생산할 수 있는 새로운 공장을 건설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란 대표단은 이슬람 혁명수비대 아이알지씨 항공우주군 연구 및 자급자족 성전기구의 수장인 압둘라 메흐라비 준장과 이란 드론의 개발 및 생산의 중심이자 핵심 국영 방산업체인 큐에이아이의 사장 가셈 다마반디안이 이끌었다고 한다. 러시아 및 이란은 이에 대한 논평 요청에 대해 응답하지 않았다. 지금까지 이란은 무인기가 목표물에 충격할 때 기폭하는 폭발물을 장착한 소위 자폭 드론이라고 불리는 샤헤드 백삼십육 드론을 러시아에 제공했다고 미국 및 우크라이나 관리들은 밝혔다.
러시아는 추운 겨울 동안 전력 공급을 마비시키고 사기를 저하시킬 목적으로 드론을 우크라이나의 전력망을 표적으로 하여 공격하는 데 이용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크라이나의 대공방어망은 드론 위협을 대부분 무력화하는 데 성공했다. 샤헤드 백삼십육은 프로펠러 엔진이 장착된 저속의 소음이 심한 드론으로 비교적 쉽게 탐지하고 격추할 수 있다. 우크라이나 공군에 따르면 지난 가을 우크라이나 상공에 드론이 나타나기 시작한 이후 오백사십 대 이상을 격추했다고 한다. 서방 관계자에 따르면 이란은 보다 빠르고 보다 멀리 비행할 수 있는 엔진이 포함될 것으로 예상되는 샤헤드 백삼십육 모델을 개발하기 위하여 러시아와 협력하고 있다고 밝혔다. 새로운 공장은 보다 개량된 드론을 생산할 것이며 이것은 이 드론의 목표물이 될 수 있는 우크라이나 및 다른 국가들에게 새로운 도전 과제를 낳을 것이다. 앞으로 수주 내에 러시아가 새로운 공세를 펼칠 신호들이 보이지만 아직 공장 착공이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새로운 공장의 생산 라인이 우크라이나의 전장에서의 힘의 균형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드론 생산 공장은 이란과 러시아 간의 십억 달러 거래의 일부로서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획득한 그들이 역설계하려고 시도하는 무기들을 제공했다고 관계자들은 언급했다. 미국은 이란이 러시아에 탄도미사일을 제공하기로 합의하였다고 경고한 바 있지만 미국 및 서방의 관계자들은 지금까지 이란이 러시아에 탄도미사일을 제공했다는 징후는 없다고 밝혔다. 러시아와 이란은 다양한 분야에서 긴밀한 관계를 발전시키고 있다. 최근 양국은 국가 간 결제 메시징 시스템을 연결하여 모든 이란 은행이 러시아 대출 기관들과 거래할 수 있는 길을 열었다. 양국 모두는 금융 분야에서 국제사회의 엄격한 제재를 받고 있다. 우연의 일치로 이란 대표단이 드론 공장에 대한 협의를 위해 러시아로 날아간 다음 날인 이월 육일 미국은 이란제 드론의 러시아 공급과 러시아군을 대상으로 한 드론의 공격 무기 활용 훈련을 주도한 이유로 기소된 이란의 핵심 드론 방산업체 두에이아이의 사장 가셈 다마반디안을 경제 제재 대상에 올렸다. 메흐라비 준장에 대해서는 미국이 이란 군사용 무인기 엔진을 생산 및 구매한 이란 군 사령관을 기소한 이천이십일 년에 경제 제재를 부과한 바가 있다. 이상으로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번역이었습니다. 기사를 간단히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란과 러시아가 그간 우크라이나 공습에 사용해온 이란제 드론을 러시아 본토 내에서 생산하기 위해 협력하고 있다. 지난 이월 오일 이란 대표단이 러시아의 도시 옐라부가를 방문하여 공장 부지를 시찰하였는데 공장이 건설되면 최소 육천기 이상의 드론이 생산될 계획이다. 생산되는 드론은 기존 샤헤드 백삼십육보다 더 빠르고 더 멀리 비행할 수 있도록 개량될 예정으로 당장은 아니지만 장래의 우크라이나 및 기타 러시아의 적들에게 새로운 위협이 될 것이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드론은 전쟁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전쟁 무기가 반드시 정교하면서 특별할 필요가 없으며 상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장비들도 훌륭한 전쟁 무기가 되고 있다는 것을 드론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드론은 감시, 정찰, 공격의 측면에서 정말 가성비 높은 수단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략 무기는 아니지만 일반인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기가 군사 무기로 활용될 수 있다는 것과 적은 비용으로 엄청난 물량을 투입할 수 있다는 점에서 드론의 공포 효과는 더 큰 것으로 생각됩니다.
가격이 싸기 때문에 대응하는 수단도 저렴해야 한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향후의 대드론전에 대항하여 어떤 점을 특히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글로벌 밀리터리 뉴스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